저기야. 맞아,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다 주차해야 돼.
어.
저기야 주차장이네.
어?
벚꽃 있어. 와, 씨발 벚꽃 봐봐. 아, 여자친구랑 써야 되네. 저기야. 맞아, 여기야. 싫어, 이거. 나 신고할게요. 바이.
좀 돌아가지고. 근데 아무리 5km 잘 안 나오고 적어도 한 600 이상 나올 것 같아.
네?
근데 네 면상이 안 나와가지고 많이 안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일단 찍으면 돼. 그냥 정상 올라가서 마스크 쓰고 형님들 정상에 왔습니다 이러고 구독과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이제 한라산 가겠습니다.
지리산, 백두산.
지리산 백두산 가다가 이제 정점은 이제 히말라야. 히말라야 가서 형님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히말라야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네.
<laughs>
아니면 뭐 그냥 백두산 이런 데 가가지고 형님들 백두산 왔습니다. 여기는 천지고요. 야, 100m 가면 화장실 있다며.
저기 있었어, 뒤에. 왜 화장실 가고 싶냐?
아, 진짜로? 300m 더 가면 화장실 있다고 그랬어.
화장실 가고 싶어?
물 아까 오지게 먹어가지고.
왜?
뭐? 얘 물 마셔도 되냐 밑에?
마셔 한번.
아니야, 근데 이런 물 괜찮아.
마셔.
딱 봐도 깨끗해 보잖아.
마셔 그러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마셔.
먹어도 돼.
밑에가 투명한 먹어도 되냐?
마셔.
먹어도 돼.
마셔.
일단 가재가 사면 7개야.
가재?
가재?
아, 가재가 야, 갑천은 삼국수.
뭐?
갑천물이 삼국수라고.
그게 왜 삼급수야? 5급수 아니야?
삼국수. 아니야, 그걸로 따져. 수준으로 따져가지고.
아, 거기 존나 더러운데.
저런데 갑천물이 야 삼국수야.
더럽지.
이거는 이런 거는 그냥 쳐 마셔도 돼.
말이 안 돼. 니가 봐, 그 문 그거 하나니까. 그게 보지. 논다 그거는.
뭐, 문?
어? 그때 5만 원 주는 거.
아,
그게 무조건 잘 나오지.
아씨 힘들어. 아, 뭐 이렇게 뭐 언덕길이 많어.
그러니까.
그니까.
뭐 이렇게 언덕길이 많어. 그냥 저렇게 딱 이제 착착착착 하고.
응.
그럼 300 못 받잖아.
받고 째야지, 뭐, 어떻게.
아니야, 그거 취소돼 중간에.
왜?
뭘 왜야? 당연히 취업하지 못한테 줘야 되는데 네가 취업을 했으면 당연히 돈을 안 줘.
돈 안 주는 것도 있고 그거.
아니, 중간에 취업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안 준다 그다음부터.
아, 그 다음부터 안 준다고?
어.
아, 그럼 됐어.
야, 한 달에 50만 원이면은 난 안 해 솔직히.
주는 게 어디야?
그냥 올해는 그냥 그거 받고 그냥 300 놀다가
그래 같은데, 느낌은?
닥쳐. 그게 뭔 차이야.
아, 야사에서 네 바지.
아, 저기 걷는 건 똑같아. 저거 있으면 뭐 더 잘 걸어?
그렇게 하겠다.
똑같아. 그래가지고 그냥 삐 처리해야 되지.
그 삐비비 삐비비 거려.
아, 그럼 그거 그냥 무음으로 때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사람 다.
야, 그리고 네가 욕 제일 아, 거기서
나 안 해. 니네 아니.
야, 일로 갈래?
남매?
폭포 연선 폭포 났잖아.
너 없잖아, 남매.
아, 아니 일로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아, 맞아? 나 가라 못 봤거든. 아니야, 이거 오르막인데? 오르막이야, 존나.
야, 어차피 이 새끼 팔 아파서 이 새끼가 접어. 그래서 나 일로 가자는 거였어.
뭐야.
아, 그냥
아니, 씨발, 아니야? 욕하면 안 되겠다, 이제.
아니 근데 폭포보다는 그냥 탑에 올라가서 그냥 경치 보는 게 더 낫지 않냐?
폭포.
아니, 존나 오르막길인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존나 오르막길이야.
아니야, 올라가 이거 그냥.
아, 이거 맞아 이거?
아, 이것만 올라가면 돼. 119에 전화하면 진짜 바로 와. 아, 나 야, 이거 항해하자.
그냥 대자연이네.
아, 이거 항해하자. 안 돼, 야, 이런 거.
사람 만들어?
어? 내가 이런 거.
셀카로 찍어야 되나? 어.
뭐? 세카로?
셀카. 네, 그래, 뒷모습 찍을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럼 뭐가 중요한데?
이거 맞냐고 이거.
맞아, 야, 이거, 야, 길 있잖아,
그니까, 이거 맞아, 이거.
아니 앞에 오르막이야 이거 힘들어 보여.
이거. 야, 이거 표지판 있잖아. 이런 길 있어, 이거.
아, 어디로 가는 건데?
고맙다.
뭐야?
이거 남의 탑 아니야?
1.2km 남았는데?
형제탑 없어? 남의 탑.
니는 안 찍어.
아, 언제 내려가냐 이거.
니는 안 나와 지금.
아, 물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내려가는 게 문제야 진짜.
물 다 나가.
맞아. 지금 마시면 안 돼. 그리고 니 못 마셔. 껴 먹어야 돼.
이거 물 나갈 텐데 돌다리라.
아, 좆됐다 이거. 200m. 아,
야, 이거 탐방키고 있었더니 이거 사람들 어떻게 왔었냐 이거.
웃겨 하는데?
야, 봉 하나 더 올라갈래?
안 가, 씨.
0.5km야.
아, 가자, 그러면.
어?
가자.
나와 있잖아, 삼술봉 0.5km.
다 따라다녀 이 새끼.
뭐?
뭐라고?
야, 너 이거 몰라. 이거 너 가방에 안 들어가냐?
안 들어가.
어?
안 들어가. 내가 니보다 작아. 좀 작아.
딱 2분의 1이냐?
과연.
어. 그냥 이응하고 니은 쳐.
빨간색이 고하고 니니도
어, 그래.
빨간색이 삼수봉 고 2번.
돌려.
고도. 진짜 이걸 닥치고 들어가자.
이제 가.
하고 딱 하고 딱 나오는 걸로 내려가든 저로 가든 하자.
아, 그래. 그래.
찍고 있냐?
찍고 있어.
보자.
뭐야?
나는 니은 나올 것 같아, 솔직히. 고.
고!
니냐 니은.
어?
니은이야.
니은이네.
야, 니은이냐?
아, 뭐야?
어.
아, 니은이네.
아, 그럼.
니은이잖아 위에.
가자. 내려가자.
니은이잖아.
아, 그럼 내려가자, 그러면은.
내려가자. 깔끔하게 내려가자.
내가 이겼네.
이긴 게 아니지.
그래, 내려가자.
이건 운이지.
내가 운이 더 센 거잖아.
아, 그래, 내려가자, 그런 거는.
그치? 내려갑니다.
어디로 가야 돼? 반대로 가면 되잖아. 권중명이 뭐야? 이름이야?
닥쳐.
권중명이 뭐야?
거의 다 왔네.
어떻게 알아? 이거 한자 어디 있는데?
저희 표준화했어, 니가 대가리가.
대가리라 했던 것 같은데 그래.
그래, 대가리, 대가리.
지표보다였나? 대가리 표준화였던 것 같은데. 그거였나?